꽃보다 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꽃보다 개님들의 호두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저희 별이는 유기견 시절의 트라우마로 밖에 나가는 걸 무척이나 싫어한답니다. 그래도 이번엔 꼭 날이 좀 따뜻해지면 별이와 함께 꽃놀이를 가보려고 하는데요. 별이의 개모차 적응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저희 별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들을 개모차 안에 넣어봤습니다. 저희 별이가 좋아하는 삑삑이 공도 함께 넣어봤어요. 혹시나 별이가 긴장을 하고 있을까봐 친구들과 간식을 나눠 먹으며 긴장을 풀어봅니다.
오늘 엄마가 웬일로 간식을 다 준대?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은 간식을 개모차 안에 넣어봅니다. 처음부터 너무 멀리 두면 별이가 먹기가 힘드니 조금 가까이 둡니다. 그러다 조금씩 서서히 멀리 두어봅니다. 처음으로 별이가 앞발 한 짝을 디뎠어요.
어이구 잘했어 우리 별이.
이번엔 조금 더 깊숙이 넣어봤는데 이건 조금 무리였나요?
별이야, 너 나한테 성질 내듯이 해. 뭐가 그렇게 조심스러워.
얘 또꾸야? 시끄럽다. 조용히 좀 해라. 이번엔 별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을 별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위에 올려놔봤어요.
어이구 잘했어 우리 별이. 별이야, 너 나 째려볼 땐 카리스마 넘치던데? 화이팅해!
처음으로 개모차 안에 별이의 앞발이 모두 들어갔습니다.
음, 잘했어. 이뻐 우리 별이.
이 순간에도 친구들에게 으르렁거리는 별이의 속마음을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나도 잘 모르겠어, 엄마.
이번엔 간식을 여기저기 두어봤는데요. 아까보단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별이야?
이제는 간식을 깊숙한 곳에 둬도 과감하게 들어와서 먹습니다. 별이가 적응을 조금 한 것 같아 괜히 뭉클해졌답니다.
이랑 꽃놀이 가야지, 그치?
별이 눈빛이 너무 예쁘죠? 혹시나 제가 먼저 개모차 안에 탑승을 하면 별이가 좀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타봤습니다.
엄마, 지금 뭐해?
근데 뿌지직 소리가 나서 당장 일어났답니다.
엄마, 거기 내 자리야. 아우, 창피해.
이번엔 유모차를 가로 방향이 아닌 세로 방향으로 두어 탑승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자연스러워진 모습 보이시나요?
별이야, 너가 이렇게 으르렁거려도 난 널 응원해.
드디어 별이가 개모차 안에 뒷발까지 모두 다 디뎠답니다.
어, 아유, 착하다. 어구, 별이 이뻐.
저도 모르게 괜히 가슴 벅찬 순간이었답니다. 잠시 또꾸가 희생양이 되기도 했지만요. 친구가 조금 신경 쓰였지만 저의 도움을 받아 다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어이구, 들어갔어, 우리 별이.
정말 별거 아니지만 영상을 만드는 이 순간에도 코끝이 살짝 찡해집니다. 역시나 살짝 쉬야는 했지만 그래도 별이가 서서히 적응해가는 것 같아 뿌듯합니다. 또 한 가지 놀라웠던 점은 별이가 개모차에 들어가는 연습을 하고 있을 때 다른 친구들은 옆에서 묵묵히 지켜봐 줬다는 점입니다. 아직은 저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언젠가는 스스로 신나게 탑승하는 순간이 오겠죠? 별이가 저와 함께하는 그 순간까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별이. 아이고, 우리 별이 잘했죠.